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로고입니다. 네, 자 오늘은요, 네, 우리 브롤스타즈 한번 달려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 이벤트가 시작이 됐거든요. 네, 근데 지금 아주 그냥 망해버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니면 첫날에는 더블러, 어? 두, 이번, 이번에 두 번째 날에는 피피. 이게 뭐야, 이게! 아, 이번에는 진짜 경쟁전 프로패스 엑스피 더블러 이거 천구백구십팔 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좋은 걸 원해요. 세 번째니까 뭐 열심히 노력, 열심히 막 녹아내잖아요, 여러분. 코인 구천만 개, 어? 무조건 열 개 막 백 번씩 눌러가지고 막 이렇게 벌써 달성을 했거든요. 이게 잘 될 수 있으려나 모르겠지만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 바로 경쟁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쟁전을 해볼 건데 그 전에 이 그리프, 여러분이 그리프를 갖고 계신다면, 그리프를 갖고 계신다 그러면은 이, 아 이거 아닌데, 여기 있는 이 트루골드 그리프를 무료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미 다 알고 계시겠지만 알려드리는 겁니다. 일단 상점에 들어가서 이거를 백 번씩 누르면 돼요. 저는 이미 한 열 번 정도 더 눌렀기 때문에 배속을, 지금부터 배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백 개를 다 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트루골드 그리프 딱 이렇게 떠버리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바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트루, 트루 더, 트루골드 더그 사태 때문에 이게 또, 어? 만약에 이 트루골드 그리프 스킨이 있다 그러면은 또 이만 오천 코인을 지급해주지 않을지, 예, 상상이 되네요. 예, 일단 경쟁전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개월 차. 오케이, 미코! 아, 미코 좋죠. 와우! 전설! 그렇다면 바로 전설 스타드롭을 까주는 게 진리입니다, 여러분. 오보석 받아주고 플레이어 아이콘에다가 전설 스타드롭! 천 코인만 안 나오면 돼. 어? 나이스! 스킨 나왔습니다. 스킨. 야, 좋아! 그러면은 한 판 달려볼게요. 그죠? 두 판, 두 판씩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잼그랩.
잼그랩이랑 이거는 바로 미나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엠즈도 그렇게 좋아가지고 버피, 그놈의 버피 때문에 좋아졌죠? 그놈의 버피 때문에 좋아진 거야 사실. 일단 가보죠. 미나랑 시이드나 켄지나 빨리 버피 나왔으면 좋겠다. 미나랑 켄지 걔네들 빨리 버피, 버피 나오면 좋겠다. 안 닿죠? 아, 안 돼! 얘를 안 돼! 이걸 못 맞아서. 아, 망해불었어.
Stay sharp, warrior. Chin up. Earth's watching.
아니, 애들 왜 이렇게 잘해? 아! 이거는 죽였어야 되지 않을까? 저기요, 이거는 죽였어야 되지 않을까? 나 자신아 뭐했니? 이건 죽여야 되지 않았겠니? 참말로 어리석구만. 아니, 이 자식들. 아니, 얘네 너무 잘 숨는다니까? 빨리빨리 죽여, 죽여, 죽여. 예. 그렇지! 예, 이놈들을 내가 다 싹 다 처리를 해줘야겠구만. 자, 들어오시오. 자, 들어오세요. 가 아니라. 아니, 그래도 궁극기가 조금 약간 망했고요. 야, 이거 지켜줘야 돼! 하지만 지키지는 못할 망정. 노노노노노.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깔끔하게 버리고. 메가 상자! 아홉 개. 여기서 백보석이 뜰 수가 있단 말이야? 는 무슨 절대 안 떠요. 백보석이 뜰 거라는 그런 가망을 버려. 그냥 가망이 없어요, 우리 메가 상자. 아니, 메가 상자 확률 너무 많이 떨어진 거 아니냐고. 뭐 아까 엘붕이는 너무 트롤이에요. 엘붕이 하면 트롤이에요. 뭐야! 엘붕이를 했어. 헐, 아니, 난, 난 글씨 뜨길래, 어? 아! 엘프리모! 엘붕이를 여기서 한다라. 탈출인데 이 정도면. 엘붕이요! 뭐 그래도 일단 해보는 거야. 따봉 한번 눌러주고. 해보는 거야. 일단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야, 나 죽을 뻔했다.
하나, 둘, 셋, 야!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아, 막아, 막아. 응, 이러면 절대 안 되죠. 그렇지, 엘프리모 그나마 잘하고 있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피가 없어. 이 미코가, 아, 진짜! 이 코델로. 아, 코델이, 우리 코털이가, 어? 코털이 뭐하세? 어? 뭐해? 죽어, 빨리. 죽기나 하세요. 우와, 얘 보석 겁나 많네. 아, 나 또 너야? 그래, 내가 상대를 줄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아, 나이스. 어, 잠깐만. 하나, 둘, 셋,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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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come on. 와! 야, 얘들아, 보석을 먹어야지.
Stay sharp, warrior.
아, 내가 그래도 캐리하고 있었는데 애들이 죽었어. 내가 그나마 캐리하고 있어. 그래, 샌디를 빨리 잡아야 돼. 일단 애들 빨리 처리하자잉. 아, 씨, 망했네. 아, 아, 망했고요. 망해불었어. 뭐, 십밖에 안 깎이냐, 왜? 이거 이런 광경은 또 처음 보네. 하이스트? 하이스트 뭐하지? 그래, 내가 콜트 좀 잘. 맞아. 이거는 우리 이제 매그넘 스피너를 딱 장착해주고 쾌속량, 쾌속장전기 이거 딱 해줄게요. 요즘에 버피가 생겨가지고 내가 콜트를 더 잘해진 것 같아. 예, 여기에서 엘프리모? 그럴 수 있어요. 예. 취향 존중을 해줍시다, 여러분. 이 사람이 약간, 어? 뭐, 엘붕이가 너무 좋아가지고, 어? 자식이? 어디서? 음, 절대 안 맞죠? 하지만 난 안 죽는다는 사실. 어, 잠만, 니타? 니타야? 어, 미안, 미안. 내가 에임을 잘 못해가지고. 밀어도 소용없습니다. 안 죽어요, 어차피.
오케이. 오케이. 지금 절대 죽지 않습니다. 지금 피가, 어? 지금 피가 절반도 안 되는데 어떻게 살아남을 수가 있겠습니까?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야, 이걸 살아나워! 어, 그냥 확 빨리 마무리, 아, 하려 했지만 지금 이미 늦어버린 모습. 이건 이미 끝났습니다. 예. 그렇지, 어. 끝날, 끝내야지. 오케이. 아, 그냥 승급전 빨리 할까? 빨리 승급해버려, 일단. 카오스 드롭. 어? 어? 아! 매트릭. 아, 뭐, 그래, 그럴 수 있지. 어. 게일을 안 쓰는데, 게일 가젯이 나왔다? 이거는 진짜. 어, 이거는, 뭐 해야 되지? 아, 쉐이드 해? 쉐이드 해 버려봐라. 다이너? 아, 근데 다이너 나 못하는데? 그러면은, 쉐이드를 하시죠. 난 쉐이드를 좋아하는 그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칠십구 보석으로 그냥 바로 이 스킨 상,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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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사사사 귀신이 되어버린 쉐이드? 쉐이드라고 해야 되나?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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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케이! 우후! 우후! 오! 야, 이걸 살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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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에드가 와봤자 소용이 없죠요. 이것 보소. 자식들이 위협 한번 해주고 엠즈 바로 보내버리고 싶겠지만 그럴 수 없다는 사실. 자식아, 잠깐만, 잠깐만. 아, 죽어서 망해서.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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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자, 가지 들어왔습니다. 야, 쉐이드로 딱 캐리를 해버리는 모습. 자, 딱 궁극기 여기서 딱 채워줄게요.
야, 이거를? 오케이. 잘, 그렇게 너무 잘하진 못했지만, 일단은, 좋아. 가보자, 이. 야, 백불님 아주 처참하신 모습. 자, 그럼 이번엔 에이미 계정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 네, 신규 시즌 미코 랭크 건너뛰기 실버. 어, 뭐 그닥 이번 보상은 좋지가 않아요. 스타드롭이 있었다면 얼마나, 아, 진짜, 와, 경쟁전 이거. 네, 좋았어. 삼십 보석이 없네. 음, 이참에 뽑자 그냥. 어, 이건 그냥 건너뛰도록 할게요. 뭐. 자, 뽑자. 가자. 아하, 쉘리 하차버피 안 넣어주나요? 차라리 줄 거면 콜트 꺼주지. 아, 뭐 그래도 콜트는 그거 있으니까 쌍권총 이거. 아, 아깝구만. 제시를 업그레이드를 해줬었는데, 아, 일단은 일단은 경쟁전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이스트 우당탕 협곡. 하이스트? 클랜시가 좋긴 한데 클랜시는 너무 업그레이드를 많이 해야 되는데. 야, 할 게 없다. 망했는데 할 게 없는데? 클랜시 갈까? 캐리해? 아, 그래 뭐. 그래 뭐. 클랜시 어렵겠지만 한번 해보죠. 이게 클래시가 좀, 예, 많이 탈출을 할 것 같은데. 브롤스타즈 티오피에서 이거, 어, 그래, 믿고 좋아서. 일단 처치 한번 해주고. 얘, 얘, 그리프를 막아야 되는데. 오케이. 커트. 이 금고를 보호할 게 아니라 지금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 잠시만요.
일단 한번 죽어주는 것도 나쁘진 않아. 제시 포탑 때문에 지금 번거롭거든요. 지금 반 정도 이제 됐고. 오케이, 가자잉. 제시 포탑 딱 붙어주고. 야, 제시 포탑 이거 빨리 붙여야 되는데. 오케이, 붙여줬고요, 엠버가. 이제 하차도 지금 거의 다 찼거든요? 야, 이거 못 죽여? 안 돼, 이거? 어, 예, 예, 잠깐만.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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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버렸습니다. 지금 수비를 해야 돼. 적팀을 공격할 게 아니라, 아니, 지금 금고를 부술 게 아니라 수비를 해야 돼. 수비 안 하면 망한다니까? 오케이! 커트! 아! 아! 하차 찼는데! 아, 하이퍼차지 찼는데. 일단 포탑 먼저 죽여줘야겠죠? 없애. 포탑을 없애야 돼, 먼저. 자, 그 다음에 이제, 야, 미쿠 죽었어? 오케이! 됐어, 됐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가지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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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죽여야 돼, 빨리, 빨리. 얘 빨리, 빨리 죽여야 돼. 오케이. 다 죽였어. 나, 아, 나 하차 쓰려고 했는데. 까비. 일단은 클래시로 레벨업은 무난하게 잘 됐고, 그러나 경쟁전이 빠르게 끝났긴 했습니다. 바로 딴 계정. 자, 가자. 팔 비트 계정. 어? 트로피, 트로피 좀 먼저 갈까? 카오스 드롭 눈앞인데. 네, 카오스 드롭 눈앞이니까 showdown 한 판 돌려가시죠. 카오스 드롭? 아, 까비. 아, 카오스 드롭 맨 뒤에 있네. 아. 그러면은 이브? 아, 근데 이브는 저번에 너무 못해가지고. 비비, 그래, 비비. 그래서 가자. 일단 풀어주고. 갈 데가 없는데? 이거 이 일단 트로피 먼저 올리고 갈게요. 말문이 막히네 이거. 어디 보자. 와이, 쪼이 쪼이. 아, 헐! 개! 닉네임이 콜트인데 콜트를 안 했어. 이건 뭔 상황? 사실상 이 닉네임이 잭키인데 잭키 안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어? 저, 아, 야, 저거? 으, 야, 이거를 살았어. 에이아이니까 살았겠죠, 예. 이건 무조건 에이아이입니다, 저렇게. 오케이. 카오스드로 바로 얻어줄게요. 오케이. 아, 아니야, 이거는. 자, 가자! 어? 어? 아, 진짜. 아, 영웅 네 개. 아, 아, 그치. 신화브롤러 나올 리 없죠? 아, 딱 max로 올라가는 건데, 그거. 어! 어? <laughs> 아니, 너무 막장 아닌가? 신화에서 영웅이 뜬다고. 레전드네, 이거. 야, 잠만. 에헤이. 어, 잘 됐는데. 방금 레전드였습니다. 자, 바로 신규 시즌. 아, 뭐야. 이것도 잘 안 돼 있었어. 거의 다 그걸 안 했구나. 경쟁전을. 어디 보자. 트로피전에서 할 게 딱히 없네. 어디 보자. 아하. 바로 로고 부부 계정. 가자! 브론즈에서, 아, 브론즈에서 멈췄구나. 어, 아, 까비. 어, 나 순간 그거 얼굴 바뀐 줄 알고 깜짝 놀랐네. 경쟁전 스타드로 얼굴이 갑자기 바뀌었었어. 어? 이걸 할 수밖에 없겠는걸? 어, 야, 잠깐만. 이러면은 실버 승급 노려도 될지도? 예. 일단 그걸 해야겠다. 카우트드로 맨 앞에 오나? 어, 김초밥! 야, 이 정도면 할만한데? 고막주의에다가 하이퍼차지는 잊었고요, 얘 이미. 바로바로 갑시다, 일단. 일단 미코가 제가 제일 좋아, 야, 좋아하는데 미코가 사기긴 하더라. 그렇게 사기는 아니겠지만 일단 사기는 사기 같아요. 어, 뭐야, 어딨어? 헤이 롤라! 아, 진짜. 둘, 셋. 잠시만, 잠시만. 도망가지 마.
행크? 행크라? 행크를 잡지 말고 그냥 배를 잡을게요. 차라리 그게 더 나은 것 같아. 행크는 궁극기로 잡아보자. 그렇게 도망간다고 내가 못 죽일까? 상자는 먹어줘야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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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에 풀리네. 어, 점프 한번 띄워주고. 이러면은 그리프 노려야겠죠? 이러면 바로 그리프 노릴게요. 오, 씨, 제발! 야, 이건 진짜 너무 갑툭튀 아니냐? 와, 진짜 깜짝 놀랐다잉. 오케이. 는 무슨. 야, 잠깐만! 핀 두 개 말이 돼요, 이게? 야, 핀 두 개 뭐야? 진짜 어이가 없네. 핀 두 개 따닥 끝. 이게 뭡니까? 하, 진짜. 야, 이거는 뭐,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는. 하, 가자. 왜 시간 좀 확인하느라. 오케이, 이렇게 슬로우 하고 주면서 코터리가 아, 어디서 튀어나올지 몰라. 하지만 난 죽여. 야, 저기 켄지 있죠? 그럼 바로 죽이러 갑니다. 켄지 도망가죠? 하지만 어쩔 수 없죠? 내가 죽이러 갈 거니. 야야! 야, 켄지 잘 피하죠? 하지만 내가 잡아버려야죠. 불, 불이 있다? 얘 지금 내 쪽으로 오거든? 오케이! 일단 바로 점프 뛰어주고, 아, 파큐 먹어야 되는데, 아, 아, 궁극기 실수로 썼다. 아, 궁극기 쓰지 말걸. 엠지 저기 있죠? 일단 약한 엠지부터 잡아줘야 되는데, 누워서. 호호! 재밌다! 난 로사가 저기 있기 때문에 일단 넘어가. 이미 포기한 것 같은데? 이미 포기했죠, 얘는? 왜 좋았어? 자, 이제 몇 트로피밖에 안 남았는데. 아, 이번 카오스 드롭 잘 돼야 될 텐데 말이야. 아니, 도파민이 없어요, 도파민이. 어? 세 번 해서 딱 끝난단 말이야. 도파민이 없어요, 예. 커피.
셸리 하차버피. 야, 바로 나오냐? 하차버피 그냥 바로 나와주죠? 두 개 다 하차야? 대박이네. 네, 바로 가죠. 자, 모티스 저기? 지금 모리스가 파큐를 먹을 때 느리게 한 다음에, 아, 진짜, 아니, 아, 잠깐만, 이거는, 이건 아니지! 하하하, 이들은 어려웠다. 우후! 아, 아, 나, 나, 나. 아, 이건 아니지, 진짜로. 어떻게 내가 살았는데. 그럼 다른 걸로 한번 가볼까? 체스터? 아니, 근데 체스터는 너무 그, 높다.
Vacilão.
드라코도 한번 레벨업 좀 해줄까? 네, 드라코 한번 그럼 한번 가보자. 드라코. 드라코, 드라코는 오늘 처음 하는 겁니다. 드라코가 전설 드롭에서 나왔기 때문에 상대들이 너무 쉽네요.
Show me some energy.
우후! 난 드라코 노래가 좋던데. 가자이. 딱 지금 궁극기 쓰셨죠, 얘? 딱 궁극기 쓰셨을 때 바로 없애버립니다. 오케이! 카오스드로 바로 얻어줄게요. 야, 과연? 아, 아, 이십오 피피. 어? 어? 에헤이! 왜 쟤다 안 좋지?
이야, 대박이다. <laughs> 네, 그러면은 다음 편에서 보도록 하겠고요. 네, 그럼 다음 편에서 보죠.